패키지도 괜찮지. 그러니까 패키지가 내가 어떤 사람들한테 괜찮냐고 생각하냐면 만약에 내가 친구들끼리 세부 여행을 가. 그러면 그냥 각자 알아봐야 돼. 숙소 따로 예약하고 항공권 싸게 막 해가지고 알아보고 그때그때 투어 하고 싶은 거 알아보고 그렇게 가는 게 제일 좋은데 패키지가 편한 건 가족 애들이랑 같이 뭐 휴가 때 뭐 3인 4인 이렇게 여행을 갈 거야. 근데 엄마 아빠들 얼마나 바빠. 여행 다 정보 그거 언제 다 알아봐. 또 생소한 지역이고 이러면. 근데 그런 여행객들은 사실 패키지 여행이 훨씬 낫지. 왜냐면 한 번에 다 알아서 해주니까 내가 특별히 알아볼 것도 없고. 이게 내가 간 패키지 자체가 그 모든 게 다 포함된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호텔만 따로 예약을 해. 숙박 플랫폼 있잖아. 뭐 아고다나 부킹닷컴에서 예약을 해. 그럼 거기가 픽업이 포함된 건 아니거든. 픽업을 또 알아봐야 돼. 근데 또 다시 돌아갈 때 드랍도 또 알아봐야 돼. 그러니까 그런 자잘한 것들까지 내가 다 하려면 그게 얼마나 노고야. 근데 그거를 이제 한꺼번에 해주니까 그런 게 사실 편하기는 하지. 공항 도착이 뭐 12시 반 뭐 이랬어. 근데 그때 도착한 항공편이 한둘이 아니야. 우리만 도착했으면 우리가 그렇게 입국 심사 1시간을 서 있지 않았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못해도 몇 대가 그 비슷한 시간대에 도착을 했고, 그래서 입국 심사 줄만 1시간을 섰어. 입국 심사를 하는 사람이 되게 많고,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빨리 끝나. 그래서 줄이 계속 줄어드는데도 사람 자체가 엄청 많으니까 그 1시간이 걸리더라고.
한국인이 많드나?
아니, 물론 한국인이 막 엄청 90%다 그러진 않았던 것 같고, 거기는 좀 외국인도 많긴 했는데 어쨌든 절대적으로 한국인이 많았다. 공항에서 뭐 숙소 가는 건 뭐 대부분 왜 그거 있잖아. 그 공항 앞에 뭐 땡땡 투어 해가지고 뭐 땡땡땡님 이렇게 해서 막 피켓 들고 있고 거기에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픽업 차량을 예약을 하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여행사 통해서 예약을 하면은 그 픽업 같은 게 보통 다 포함인 경우가 많아서 거의 다 대부분 픽업은 예약이 돼 있어. 그래서 내가 도착하는 항공편 그때쯤에 기사들이 다 나와 있는 거지. 베트남 같은 데는 우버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어서 공항에 도착해서 우버를 불러. 그래서 거기서 사람 만나서 그 숙소로 그냥 바로 간단 말이야. 그게 되게 잘 돼 있어서. 세부는 별로 그렇지 않더라고. 세부는 딱 공항 나오니까 다들 드라이버가 있어. 그러니까 그 픽업이 다 사전에 예약이 된 거지. 이렇게 피켓 내 이름 찾아가지고 다 그렇게 가더라. 거기서 뭐 우버를 부르거나 뭐 택시를 불러서 가는 사람들 많진 않았던 거. 왜냐면 어쨌든 새벽에 도착하잖아. 그냥 대낮에 도착해도 첫 여행지, 첫 숙소로 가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 좀 걱정되고 긴장되는 순간일 텐데 더더욱이 그런 픽업 같은 건 미리 다 예약을 해놓지.
식사는 입에 다 맞아?
음식이 하여간 걔네들이 이제 식민지를 되게 오랫동안 당하다 보니까 현지인 말로는 자기네 이제 어떤 전통 음식이나 이런 거를 꾸준히 뭐야 발전시키고 그 전통을 음식을 지키고 그런 게 좀 부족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뭔가 어? 필리핀 음식이다라고 할 만한 게 별로 없어. 음식이 크게 나쁘진 않은데 뭐 크게 정체성이 없는 느낌이지. 한국 여행자들이 많아서 그런지 한식집도 진짜 많아.
호텔에서만 식사한 게 아니지.
그 여행지 가면은 조금 로컬스러운 식당 가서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우리 패키지 자체가 기본 중간 이상급 되는 식당들로만 다 그냥 그렇게 배정이 돼 있어서 좋은 데서만 밥을 먹었지. 투어 중에 식사가 다 포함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 canyoning 가서도 거기에 포함이, 또 투어 자체가 값이 싸진 않기 때문에 음식은 먹을 만하게 나오지. 그렇게 투어 신청해서 가는 것들은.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가면 거의 밤이잖아.
어.
밤에 가서 이제 호텔에 하룻밤 묵어. 다음에는 아침 몇 시에 일어나?
그거는 내가 일정을 정하기 나름이야. 왜냐면 나도 그때 호텔 들어와서 짐 풀고 씻고 자려고 하니까 4시인가 그랬거든.
새벽 4시?
어, 새벽 4시였어. 왜냐면 원래 12시 반에 도착하는 거였는데 막 비행기 막 지연돼서 1시간 늦게 도착하고 입국 심사하는데 1시간 걸리고 거기서 숙소까지 또 한 30분 걸리고 이러니까 짐 풀고 뭐 이러니까 4시던데, 새벽 4시던데.
응, 응,
그래서 아마 보통 잠을 늦게 자니까 오전 일정은 그냥 비워놓고 오후 일정부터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왜 그 오슬로 고래상어 투어 있잖아.
응, 응, 응,
그거는 세부에 있어도 새벽에 출발하잖아.
응,
새벽에 출발해야 거기에 이른 아침에 도착을 해서 이제 표를 끊어서 그 체험을 할 수 있으니까.
응.
그래서 그 돌고래 투어를 공항에서 <laughs> 바로 출발하는 경우들이 꽤 있어.
아, 입국을 하자마자 오슬롭으로 바로 가는 거야?
입국을, 그치. 왜냐면 어쨌든 세부 투어의 하이라이트는 고래상어를 보는 오슬롭 투어야.
가방을 들고? 응,
오슬롭이 멀잖아. 우리가 보통 있는 그 세부 막탄 지역에서.
응,
뭐 언젠가 한 번은 결국에 새벽에 일어나 출발해야 돼.
응.
그 투어를 할 거니까 대부분은 하니까 한국 사람들이.
아, 신박하다.
그래서 공항에 뭐 12시 반이나 1시에 도착하잖아.
응,
그럼 그 사람들 데리고 바로 오슬롭으로 가는 거야.
오슬롭으로. 음, 응,
그래서 그렇게 하면 일단은 장점이 하루 숙박을 아낄 수가 있지.
응,
왜냐면 우리는 어쨌든 새벽 4시에 체크인을 해도 그날 숙소는 페이를 하는 거잖아.
응,
근데 그날 새벽에 도착해서 바로 오슬롭 투어로 가면 일단 하루 숙박은 안 하는 거야.
응,
오슬롭 가서 투어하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 놀고 이제 다시 막탄으로 돌아오면은 뭐 12시, 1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응, 응,
그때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체크인이 가능한 거지.
응.
사실은 그 일정이 진짜 힘든 건 맞잖아. 그러니까 물론 이제 오슬롭 투어를 가려면 하루쯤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가는 일정은 어떻게 보면 똑같으니까 공항에서 온 날 가면 시간 절약이 되겠다라고 하긴 하지만 이게 또 비행기를 타고 가면 피로한 상태에서 바로 그 투어를 가는 게 체력적으로 좀 힘든 사람들한테는 그 스케줄 추천 안 하더라고.
그치, 거의 꼬박 새야 되는. 응,
근데 뭐 젊은이들이야 뭐 공항에서 바로 가도 괜찮지.
어.